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포터2 일반캡 차량입니다. 18년에 12만 킬로 탔고요. 6단 수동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 그리고 유로6 엔진이죠. 적재함 길이가 3100. 여기 보시다시피 뒷공간이 없는 대신에 적재함이 30cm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적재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 차는 저희가 학원에서 수강했던 차이기 때문에 적재함 바닥이라든지 이런 건 안 깔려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새 거고요. 실내 연습장에서 돌았는 차이기 때문에 하체 부식은 전혀 없고요. 뒤에 후륜 타이어 역시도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뒤 적재함 이상 없고요. 조수석 날개 쪽 적재함 날개 이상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 다 부식 없고요. DPF 역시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역시나 보시다시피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상태 괜찮고요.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벨트 상태 괜찮고요. 라지에타 누수도 없습니다. 자, 저희는 하체 영상 계속 찍어주는 거 아시죠? 조금 이따가 제가 하체 영상으로 다 해서 하체 부식 상태라든지 이런 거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 차는 제가 볼 때는 사가 가셔서 엔진 오일 한번 가시고요, 미션 오일 한번 가시고 뒤에 후륜 대오일 한번 교환하셨어요. 장거리 한번 쭉 타주시면은 정말 질 잘 낼 듯 합니다. 운전석 트립 파손 여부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자, 시동을 한번 끌어볼게요. 엔진 소리가 좋아요.
네, 엔진 출력 잘 나오고요. 12만 1000km 탔고요. 옵션이 조금 빠집니다. AUX USB 단자 ABS VDC 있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요. 여기 블랙박스 원채널 하나 달려 있습니다. 기아 변속 걸림 없고요. 장내 기능에서만 타는 중에 있는 차. 정말 제가 볼 때는 이 차는 질만 잘 잡아서 타시면은 차 멋진 놈 만들 거라 생각되십니다. 자, 계속 제가 하체 영상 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해 드릴게요. 네, 2033 계속 한번 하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운전학원 장내 시험장에서 운행했던 차라 갖고 외부를 안 나갔기 때문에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학원차다 보니까 스페어 타이어 다 탈거를 해 놓았을 거예요. 스페어 타이어는 제가 못 받았습니다. 안 달려 있어요. 나중에 스페어 타이어 가지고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이 차는 안 달려 있다고 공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타이어 다 새거나 다름없어요. 하체 부식 없고요. 보시다시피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흔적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배기구 라인 부식 없고 파손 없습니다. DPF 상태 괜찮고요. 후륜 오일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볼트 푸는 흔적 나는 거 보니까 앞쪽에 미션 쪽에 클러치 작업을 한번 하신 듯하고 조인트도 괜찮고요. 네, 클러치 작업돼 있죠. 포크 갈아져 있는 거 보면 안쪽에 디스크 산발이 클러치 부품 다 교환했을 듯 합니다. 엔진 오일은 나가셔서 한번 교환해 주세요. 그리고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고요. 전륜 타이어 새 겁니다. 라디에이터는 우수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 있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ABS 모듈, 그리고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어요. 프레임 깨끗하고요. 자, 이거는 운전학원 장내 시험장에서 운행했던 차라서 하체 너무 깨끗하고요.
부식 상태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여기 프레임 손상 가거나 부식, 사가 내렸는 차는 안 사시는 게 낫습니다. 다른 외판들은요, 다들 교환을 하면 되지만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프레임이 쭉 연결됩니다. 여기까지 다 연결돼요. 뒤에 적재함까지 다 연결되는 장치이기 때문에 이 프레임이 손상 가거나 부식되는 차는 저는 안 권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역시도 프레임 손상되는 차는 절대 매입을 안 할 뿐더러 판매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최소한의 크레임을 위해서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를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차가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중고차 사가 가셔서 최소한 돈 덜 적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는 계속 이렇게 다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